안녕하십니까. 어려운 법상식을 쉽고 빠르게 풀어드리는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. 일반인들의 법 감정에 맞지 않는 판결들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 두 개 정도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음, 불법 촬영 요즘 워낙 많습니다. 지하철에서 그냥 다 찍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, 아니면 지하철이 아닌 곳에도 지금도 누군가 나를 찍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건데요. 거기서 그 처벌이 굉장히 좀 그 세지 않습니다. 갈수록 세지고는 있다곤 하나 그렇게 처벌이 크게 되지가 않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촬영을 하거나 유포를 하면은 오 년 이하의 징역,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처벌을 할 수 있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처음에 이제 만들어지게 된 것, 된 것은 한 구십 년대 후반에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 여성 화장실에 카메라를 설치했다고 해요. 도난을 막겠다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왜냐하면 화장실에 들어와가지고 옷을 입고 나가는 이제 그런 고객들이 많아가지고 거기다 화장실에다 설치를 한 것이 이제 기아가 돼가지고 처벌할 수 있는 법 규정이 없다. 그래서 만든 조항인데, 피씨 화면에 그 이제 어떤 남성이 그 여성과 피씨에서 이제 음란한 이제 채팅을 한 거예요. 자신들의 성계를 서로서로 보여주면서. 근데 그거를 핸드폰으로 촬영을 한 거예요. 그 영상을 다. 근데 그 영상을 촬영을 해가지고 그게 다 뭐 신체 타인의 의사에 반해서 신체를 촬영한 것은 맞죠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검찰이 고소를 기소를 했는데 불법 유통이다 이래가지고 무죄가 나왔습니다. 그 무죄의 이유는 뭐냐면은 법 조항을 보면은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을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 신체가 그 이제 뭐 영상으로 전송이 되는 어떤 영상을 촬영한 거기 때문에 이 법 조항이 적용이 안 된다, 이렇게 해서 무죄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. 타인의 신체가 아니라 어 자신의 몸을 찍은 그 셀프 카메라 같은 것을 다시 찍은 거니까. 그래서 이런 이제 조금 황당한 판결이 나와가지고 처벌이 굉장히 약한, 보통 벌금형으로 끝나는 음란물 유포죄는 될 수는 있지만 그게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련 법률로 해가지고 타인의 신체를 촬영한 것을 처벌, 그 다음에 그것을 유포한 것을 처벌, 이 규정은 안 된다는 게 법원의 판단이었습니다. 이게 아직까지는 그 법 규정만 가지고 생각해보면 이게 맞는 거긴 한데 이제 갈수록 좀 변경될 겁니다. 아마 대법원의 판례도. 지하철에서 어떤 이제 남성이 어떤 여성을 한 열 번 정도 촬영을 했는데 어떤 사건은 그 이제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해서 처벌이 되고 어떤 사건은 이제 무죄, 그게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법원에서도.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법 규정에 있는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이라는 규정 때문인데요. 그 타인의 의사, 의사에 반해서 타인에게 있어가지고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을 뭐 좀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을 찍으면은 이 범죄가 성립을 하는데, 카메라를 가지고 그 사람의 얼굴만 계속 찍어도 그 성적 뭐 욕망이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다리 부분을 계속 찍었는데 그게 수치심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 건데, 어떤 거는 수치심이 맞다라고 해서 유죄가 나오고 어떤 경우는 이 정도는 다리 찍은 거는 뭐 수치심이 아니다 해서 이제 무죄가 나오는, 지금 이게 굉장히 큽니다. 그것 때문에 법원도 잘 모르고 변호사도 잘 모르고 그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이 뭐냐 이거 가지고 계속 굉장히 많이 다툽니다.
근데 이제 그 외국 같은 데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해요. 저도 외국 판결을 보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외국은 그냥 사적인 이미지 자체만으로 처벌을 그냥 시켜버리더라고요. 그 보면은 이제 모니터 촬영 이런 것도 다 처벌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영국이나 독일, 캐나다 이런 데도 상대 여성 또는 상, 상대 남성의 동의가 없으면은 그냥 무조건 그 카메라 이용 촬영죄 이런 걸로 해서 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